네, 진사로입니다. 육십구 회 한능검 기본 삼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를 계속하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이승훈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자, 뭐 신민회 결성에 참여했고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명으로 기미독립선언에 참여했고 민립대학 설립운동까지 전개하셨던, 예, 그런 분이죠. 어, 굉장히 굵직굵직한 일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이 문제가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이분의 주요 활동을 가지고 이분이 하셨던 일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신민회 결성과 관련된 게 선지에 하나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삼 번이죠. 오산학교를 설립하여 인지양성에 힘썼다라는 게 요 이승훈 선생님께서 신민회에 계실 때 하셨던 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상하이 훈커우 공원에서 의거를 일으킨 분은 윤봉길 의사고, 평양 을밀대 지붕에서 고공농성을 벌였다. 요거는 강주룡 열사. 그 다음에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 특사로 파견되신 분은 이준, 이상설, 이위종 이렇게 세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소거법을 통해서 정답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어, 신민회에 계셨으니까 오산학교를 설립한 분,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삼십일 번의 정답이 나왔고요. 삼십이 번 가겠습니다. 가에 해당하는 단체로 옳은 것은 해서 오늘 이곳 대구 복심법원에서 박상진에 대한 판결이 내려질 거다라고 해서 천구백십오 년 비밀결사인 가를 조직하고 독립전쟁자금 모금과 친일부호 처단을 주도하다 천구백십팔 년 체포된 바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박상진 의사의 이름이 나오는 순간 이분께서 조직하신 단체가 바로 나와야 합니다. 대한광복회입니다. 이 번이 정답이에요. 어, 요 의열단의 경우에는 뭐 김원봉 이분께서 이제 설립을 하셨죠. 그리고 독립의군부는 임병천 선생님께서 설립을 하셨고요. 이 대한인 국민회의 경우에는 설립하신 분보다는 이제 이게 미국 지역이에요. 근데 이게 샌프란시스코랑 그 다음에 하와이에 한인들이 주도해가지고 설립한 단체다. 어, 이 정도로 기억해 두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자, 바로 삼십삼 번 갈게요. 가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총을 들어 의를 외치다 해가지고 일본의 노예로 사느니 끝까지 싸우다 죽겠어 해가지고 그림이 나와 있죠. 근데 이 그림을 보니, 보니까 저는 이 의병이 어떤 의병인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이 의병과 관련된 사진 자료가 딱 한 장이 남아 있는데 이 사진 자료 관련된 이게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었어요. 거기 이제 배우들이 뭐 사진을 찍겠습니다 하니까 자세를 딱 잡고 찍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 원본 사진하고 딱 이렇게 오버랩되는 이 과정이 묘사가 되죠. 멋지게 이제 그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읽어보시면 뭐 고종의 강제퇴위나 군대해산에 반발해서 일어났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거 정미의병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 년에 한일 신협약이 맺어지면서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돼요. 그러니까 그때 있었던 군인들이 대거 이 의병에 가담을 하면서 십삼 도 창의군이 세워지고 서울 진공작전을 수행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선지에 있습니다. 바로 이 번이요. 십삼 도 창의군을 결성하였다. 이게 정미의병입니다. 이들이 이제 서울, 서울 진공작전을 펼쳐요. 이게 나중에 그 일제강점기 말기에 천구백사십 년대 가면은 한국 광복군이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했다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래서 구별할 필요가 조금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 서울 진공작전에 대한 일제의 대응 방식이 천구백구 년 남한 대토벌 요걸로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익현이 주도하였다. 요거는 을사의병이에요. 이 년 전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 최익현 선생은 전북 정읍 지역에 있던 태인 이 지역에서 이제 의병을 이제 결성하셨습니다. 자, 백산에서 사 대 강령을 발표했다. 이건 이제 말 그대로 백산봉기라고 부르는데 동학 농민운동이에요. 자, 제물포 조약이 체결되는 계기가 되었다. 이건 이제 임오군란이라고 보면 되겠죠. 제물포 조약뿐만이 아니라 조청 상민 수륙무역 장정도 어, 임오군란을 계기로 해서 체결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 가에서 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홍범도 부대를 비롯한 독립군 연합부대가 봉오동 전투에서 승리하였다. 자, 이거는 천구백이십 년대 초예요. 천구백이십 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양세봉이 이끄는 조선혁명군이 중국군과 연합하여 영릉가 전투에서 승리하였다. 흥경성 전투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 초예요. 그 다음에 지청천을 총사령으로 하는 한국 광복군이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영국군과 공동작전을 펼쳤다. 이거는 천구백사십 년대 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대로 나열이라 그랬으니까 말 그대로 그냥 가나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갈게요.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유목의 뜻을 담다 해서 이 가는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후 천구백십 년 이월 십사일 사형을 선고받고 삼월 이십육일 뤼순 감옥에서 순국할 때까지 옥중에서 많은 유목을 남겼습니다. 자, 그의 옥중 유목을 만날 수 있대요. 자, 여기 이제 그, 그 손바닥 도장도 보이죠? 잘 보시면 이 약지 손가락이 이제 잘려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단지 동맹. 손가락을 자르고 혈서를 써서 맺은 동맹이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손바닥 인장도 이렇게 이제 약지 부분이 짧게 이렇게 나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신 분이기 때문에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의사이겠습니다. 자, 이 안중근 의사에 대한 설명을 찾으라는 문제인데 이분에 관련된 키워드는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될 겁니다. 그 이토 히로부미 처단 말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뭐냐면 동양평화론을 저술하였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정답이 일 번입니다. 이제 이토 히로부미 처단과 동양평화론 요 두 가지는 안중근 의사에 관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인 애국단을 조직하였다. 백범 김구 선생님이죠. 그 임시정부에 계셨던 김구 선생님께서 이 임시정부 활동의 활성화를 위해서 조직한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이봉창 의사나 윤봉길 의사 같은 분들이 이제 활동을 하셨다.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선혁명선언을 작성하였다. 이거는 민족주의 역사학자 중 한 분이신 단재 신채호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선혁명선언은 의열단의 활동 지침이 되었었죠. 그 다음에 이 신채호 선생님에 대해서는 이제 독사신론을 저술했다. 이거는 일제강점기 전에 대한매일신보에 연재했던 거고, 그 외에는 조선사 연구초, 그 다음에 조선상고사 이런 책을 저술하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산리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다. 대표적인 분으로 이제 김좌진 장군을 꼽을 수가 있죠. 북로 군정서의 그 총사령관이었습니다. 물론 이때 이제 홍범도 장군도 이 청산리 전투에 참여했어요. 그러니까 뭐 북로군정서, 그 다음에 대한독립군 뿐만이 아니라 그 시기에 있었던 여러 부대들이 연합해서 이 뭐 백운평, 어랑촌, 천수평 등등 청산리 일대 여러 지역에서 일어났던 동시다발적인 여러 전투들을 연전연승을 했던, 예, 그게 청산리 전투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때 일본이 열이 받아가지고 간도참변을 이제 일으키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독립군들이 대한독립군단으로 뭉쳐가지고 이제 만주를 떠나서 러시아 자유시로 갔다가 거기서 자유시 참변을 또 한 번 얻어맞죠. 그래서 이제 다시 만주로 돌아와서 삼부결성 뭐 이렇게 이어진다는 겁니다. 요 흐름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더 좋겠죠. 자, 삼십육 번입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으로 옳은 것은, 자, 힌트를 종합하여 알 수 있는 인물은 누굴까요? 해서 신한청년당의 결성, 그 다음에 조선건국준비위원회의 위원장, 좌우합작위원회 조직, 참 굵은 일들 많이 하셨죠? 바로 나와야 됩니다. 이분은 여운형 선생님이에요. 정답이 이 번이죠. 아, 그, 이분은 심지어 얼굴도 잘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당시에 그, 그 여성분들한테 인기도 굉장히 많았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제 사진으로만 봐도 이게 그 외모가 탁 튀어나올 정도로 어, 정말 잘생기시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단점이 없어요. 예. 제가 이제 그 전근대 시대에는 이제 뭐 단점이 없는 분으로 세종대왕 이런 분을 꼽지만, 이제 근현대 시대로 갔을 때 이제 단점이 없는 분 하면은 아무래도 여운형 선생님이 원탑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좀 들어요. 그러니까 뭐 학식도 뛰어나고 얼굴도 잘생겼고, 그 다음에 그 뭐 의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뭐 철학 같은 것들도 굉장히 그 남다르셨고, 뭐 이런 그 민족 지도자라는 이 호칭이 이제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분입니다. 어, 여운형 선생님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자, 이 김규식 선생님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죠. 이, 이분은 특히나 외국어에 능통해가지고 칠 개 국어였나 팔 개 국어인가를 구사할 수 있었다라고 뭐 이렇게 알려져 있고, 이 신한청년당에 계셨어요. 이제 여운형 선생님이 결성할 때 신한청년당에 계셔서 이제 그 신한청년당의 그 정권 대표 자격으로 파리 강화회의를 가시기도 했고, 좌우합작위원회를 여운형 선생님과 함께 조직했던 그런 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임시정부의 부주석, 김구 주석, 김규식 부주석 이렇게 계셨던 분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남북협상까지. 아, 이거 다 쓰려니까 너무 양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말씀만 드렸는데 이 부분은 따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김규식 선생 따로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윤봉길 의사는 앞서 말씀드렸는데 한인애국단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상하이 훈커공원 의거. 이때 이제 그 일본에 관련된 무슨 중요한 행사가 있었을 거예요. 뭐 저 일본 싫어하니까 그 행사 뭔지는 관심도 없고요. 이때 그 일본의 주요 이제 그 상하이에 주재하고 있던 일본의 주요 인사들이 이제 훈커 공원에 모였는데, 이 윤봉길 의사께서 도시락 폭탄을 팍 던져가지고 이때 이제 엄청나게 피해를 입혔어요. 죽고 다친 사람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중국 국민당 지도자였던 장제스 이, 이분이 아, 중국인 백만 명이 못한 일을 한국인 한 사람이 해냈다 라고 이제 평가를 내리고, 이제 이때부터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많이 지원했었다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승만 박사죠. 이분은 이제 뭐 임시정부에서 초대 대통령 하시고 그랬는데 독립협회부터 이름을 날렸던 분이에요.
젊은 지식인으로 독립협회에서부터 이름을 날려서 이제 독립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도 하셨지만 국제연맹 위임 통치 관련된 것 때문에 이제 그 대통령에서 해임이 되고 탄핵이 되죠. 탄핵. 예. 그러고서 이제 미국에 계시다가 이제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로 와가지고 뭐 정읍 발언 이런 것도 있고 이제 대한민국 정부의 초대 대통령 했다가 독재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사일구 혁명을 통해서 이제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왔다라는 거 뭐 이렇게 이어집니다. 아, 근데 여기 보면 다 대단한 분들만 선지에 나와 계시는데 전부 따로 공부를 하실 필요는 있어 보여요. 자, 삼십칠 번 가겠습니다. 가정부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자, 상하이에서 수립된 가가 발행한 독립공채래요. 해외 교민을 대상으로 발매되었는데 우리나라가 완전히 독립한 후에 이자를 더하여 상환하겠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독립공채를 발행했던 곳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앞서서 이승만 이름이 이제 앞문제 바로 나왔었잖아요. 여기 초대 대통령이었다고 말씀드렸죠. 그거랑 관련된 게 선지에 있어요. 이 번입니다. 구미위원부를 설치하였다라는 건데, 이 구미위원부가 미국 워싱턴에 있었고, 그러니까 요때 이제 임시정부의 입장은 뭐였냐면은 이제 주요 국가들과의 외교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독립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구미위원부, 미국에다가 당연히 임시정부의 그 관련된 거를 설치를 해놔야죠. 그래서 설치를 했었고, 이 구미위원부의 이승만 박사가 이제 상주에 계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고, 자, 이 한성순보를 발행하였다. 요거는 이제 그 방문국 정부기관이죠. 여기서 인쇄한 우리 최초의 근대적 신문이 한성순보였다라는 거고, 만민공동회를 개최한 거 독립협회. 그 다음에 이제 그 신흥무관학교의 설립은 신민회 활동과 연결이 됩니다. 신흥강습소를 신민회에서 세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신흥강습소가 이제 뭐 이회영 선생님 같은 이런 분들의 주도하에 신흥무관학교로 어, 이렇게 바뀌게 됐다라는 거죠. 자, 삼십팔 번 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정책으로 옳은 것은, 자, 쌀 그리고 군산항 나와 있는데, 군산항에서 부설한 철도와 뜬다리 부대의 모습이래요. 쌀을 일본으로 반출하는 주요 항구였다. 천구백이십 년 실시된 이 정책으로 쌀이 증산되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양이 일본으로 빠져나가면서 조선의 식량 사정은 더욱 나빠졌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자, 저 정책은 산미 증식 계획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
어, 쌀이 증산됐어요. 이제 뭐 일제가 이렇게 산미 증산을 위해서 이제 뭐 품종도 개량하고 그 다음에 수리시설 확충 같은 걸 통해서 쌀 생산량이 실제로 늘어났는데, 여기 이제 설명하시는 분의 말씀대로 이 증산된 것보다 더 많은 양이 일본으로 빠져나가서 이 당시에 이제 우리, 우리 이제 조상님들께서는 만주에서 수입한 잡곡을 먹으면서 어렵게 어렵게 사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어, 그 정답은 삼 번 산미 증식 계획이고, 이 방곡령은 뭐냐면은 그 쌀 유출을 막는 명령이에요. 말 그대로. 어, 근데 이게 천팔백팔십구 년에서 천팔백구십 년 사이에 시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으로 쌀이 워낙 많이 유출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각 도의 관찰사들에게 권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함경, 함경, 아니, 평안도였나? 함경도랑 황해도의 관찰사가 방곡령을 선포를 합니다. 이제 근데 일본에서는 아니 한 달 전에 미리 알려주기로 해놓고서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트집을 잡아요. 알려줬는데 트집을 잡아가지고 당시 우리나라 힘이 없으니까 그냥 배상금 지불하고 방곡령 철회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거랑 관련된 게 그 천팔백팔십삼 년에 있었던 조일통상장정, 여기에서 이제 방곡령 규정이 명시됐다라는 거예요. 요거까지는 좀 심화시험을 대비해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선포가 된 거고, 천팔백팔십삼 년에 조일통상장정에서 이 방곡령 관련된 규정이 이제, 이제 삽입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남면 북양 정책은 뭐냐면은 그 국가총동원법 시행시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가 되면서 일제가 우리나라에서부터 모든 걸 다 이렇게 전쟁에 필요한 모든 거를 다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시행했던 정책 중에 남면 북양 정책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남쪽에서는 면화를 키우고 북쪽에서는 양을 길러라. 이게 이제 남면 북양 정책이고, 더불어서 병참 기지화 정책 같은 거, 예, 이런 것도 시행을 했었다라는 거죠. 토지조사 사업은 천구백십 년대 초. 그러니까 이제 일제가 그 뭐 세금, 이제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 뭐 이런 걸 위해서 이제 토지조사 사업을 시행했었다라는, 예, 그게 있습니다. 자, 삼십구 번 갈게요. 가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니 여러 학교 학생들이 모여있던 것 같은데 광주의 비밀학생 조직인 성진회 결성을 기념하여 찍은 사진입니다. 자, 성진회에 참여했던 장재성, 왕재일 등은 천구백이십구 년 한일 학생들 간의 충돌로 촉발된 가에서 핵심 인물로 활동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가장 중요한 키워드 성진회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한일 학생들 간의 충돌로 촉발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에요.
음, 한국인 학생과 일본인 학생이 이제 충돌을 하죠. 왜냐면 그 일본 학생들이 그 한국 여학생을 갖다가 희롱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그 한국 남학생들이 반발해가지고 이제 언쟁이 있게 되고 이제 나주역에서 싸웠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때 일제 경찰들이 와가지고 이제 일본인 학생들은 바로 풀어주고 한국인 학생들만 잡아 가두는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이제 이게 퍼, 이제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동맹 휴학이 일어나게 되고 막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이제 이거랑 관련돼서 또 한 가지가 그 신간회에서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하게 되죠. 진상조사단을 파견하고 전국의 확산을 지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에 관련된 게 나오면 신간회 진상조사단 파견이 중요한 키워드로 연결이 될 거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성진회는 이제 광주 지역에서 그 학생들의 독서 모임으로 결성된 비밀 결사였는데, 어, 여기가 이제 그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주도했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받았다. 요거는 그 국채보상운동. 통감부의 탄압으로 실패한 것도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순종의 인산일을 계기로 일어났다. 이거 육십 만세운동이에요. 이 육십 만세운동을 계기로 해서 그 민족협동전선이 모색돼요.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힘을 합쳐서 독립운동을 하자라는 이제 연대를 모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정우회 선언이 나오게 되고, 사회주의 단체였던 정우회에서 아, 우리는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어, 함께 힘을 합칠 의향이 있다. 이런 발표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신간회가 결성이 되죠. 그 신간회가 바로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 흐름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거 반드시 이 흐름 관련된 문제가 시험에 하나는 출제가 될 겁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사십 번 가겠습니다. 밑줄근 이 시기에 일제가 추진한 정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해가지고, 자, 일본 나고야 미쓰비시 중공업에 강제 동원된 조선 여자 근로 정신대 여성들의 모습입니다. 자, 일제는 중일전쟁 이후 침략전쟁을 확대하던 이 시기에 한국인을 탄광, 군수공장 등으로 끌고 가서 열악한 환경에서 혹사시켰습니다. 라고 돼 있죠. 자, 중일전쟁 이후 침략전쟁 확대하던 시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입니다. 이제 두 가지 키워드 중에 하나는 민족말살 통치, 또 하나는 국가총동헌법이에요.
아까 제가 뭐 남면 북양정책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여기 나온 것도 그 여자 근로령, 이게 이제 국가총동원법과 관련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때는 인력과 물자 수탈, 이게 이제 극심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이제 관련된 게 뭐 공출, 배급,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강제징용이나 공출 배급부터 써야죠. 공출 및 배급, 그 다음에 강제징용, 그 다음에 학도 지원병, 그 다음에 뭐 여자 정신근로, 위안부 같은 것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민족말살 통치는 황국신민서사 암송하는 거, 그 다음에 창씨 개명, 일본인식으로 성과 이름을 바꾸는 거죠. 그 다음에 신사 참배, 그 다음에 궁성요배. 이 신사 참배는 뭐 일본식 그 종교 절인 신사에다가 이제 참배하게 하는 거고, 궁성요배는 이제 열두 시에 사이렌이 울리면 일본에 있는 그 왕궁을 향해서 절을 하게 만든, 예, 그런 겁니다. 이제 이런 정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랑 관련된 게 삼 번에 나와 있죠. 미곡 공출제를 시행하였다. 이 공출입니다. 이제 쌀이나 금속 종류를 많이 공출을 해갔죠. 예, 그러면 이제 쌀을 다 가져가면은 이제 뭐 굶어 죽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배급 조금 줬는데, 이 배급도 신사참배 안 하고 궁성요배 안 하면 배급 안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치졸하게 나섰다라는 거죠. 자, 지게를 발급하였다. 이거 광무개혁대입니다. 양전사업하고 지게 발급했죠. 조선태형령을 공포하였다. 천구백십 년대. 헌병경찰제도 역시 천구백십 년대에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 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사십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